전 세계 생명보험인의 상위 일 퍼센트, 보험업계의 명예의 전당 엠디알티. 누구나 도전하지만 아무나 오를 수 없는 자리. 엠디알티는 우수한 금융 전문 지식과 고객 서비스 정신을 고루 갖춘 전 세계 상위 일 퍼센트의 보험재정 전문가들에게만 수여되는 명예로운 자리입니다. 엠디알티는 단순히 상품을 파는 것이 아닌 생명보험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생각합니다. 가족 사랑을 기반으로 고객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이 엠디알티 협회가 추구하는 최고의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엠디알티 협회. 엠디알티 회원들은 매년 열리는 연차 총회를 통해 전 세계 칠십여 개국 회원들 간의 금융교육 정보를 교류하며 전문성을 향상시키고 성공적인 롱런의 꿈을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엠디알티 회원 모두는 나눔의 정신을 실천하는 헌신적인 사회봉사를 추구합니다. 한국 엠디알티 협회는 고객과 사회로부터 받은 혜택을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 매년 지속적인 봉사활동과 더불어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금을 전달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곧 엠디알티 협회가 바라는 궁극적인 지향점이기 때문입니다. 냉철한 이성과 뜨거운 가슴을 지닌 이들, 오직 일 퍼센트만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가치, 엠디알티가 당신과 동행하겠습니다.